마태복음 쉰한 번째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부터 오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이제 세 번째 복으로 언급하신 온유한 자에 관해 살펴볼 차례입니다. 이 부분도 해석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누이 강조했듯이 온유한 마음을 지니면 땅을 소유하는 복을 받는다 하고 해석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온유한 마음 그 자체가 이미 복을 받은 상태라는 의미와 함께 하늘의 복을 받은 사람은 온유하기 마련이란 뜻도 포함하는 것이죠. 만일 온유한 성품이 부동산의 소유란 결과를 이끌어내기 위한 조건에 불과하다면 기독신앙의 궁극적인 목적과 인격적 고결함의 목적은 한낱 부동산 소유나 대지주가 되는 것뿐일까요? 물론 땅 투기를 일삼는 교회와 목사들은 그렇게 해석한 모양입니다. 그러나 얼토당토 아니한 해석입니다. 가난하고 애통한 마음을 지닌 것 자체가 하늘의 복을 이미 받아 누린 표징이었듯이 수준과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온유한 성품도 믿음으로 거듭난 신자의 마음이자 복된 상태에서 비롯된 마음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온유의 의미가 무엇인가요? 국어사전은 온유를 성질이 온화하고 부드러움으로 정의하며 대부분 성경 번역본도 개역 개정과 똑같이 온유한 사람으로 번역하여 기록했습니다. 다만 현대인의 성경을 비롯하여 쉬운 말로 번역한 성경은 엇비슷한 의미의 온유한 사람, 친절한 사람으로 번역했어요. 즉 부드럽고 온순한 성품을 지닌 사람, 그가 바로 오 절의 온유한 자이죠. 자, 이 부분에서 두 가지 오해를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어떤 사람은 온유한 성품과 태도를 타고나기도 하는데 팔복의 온유는 은혜와 믿음을 통해 얻은 하늘의 성품으로서 타고난 기질이나 성품과는 사뭇 다릅니다. 또한 가난하고 애통한 마음처럼 온유한 마음도 은혜를 통해 얻지만 복으로 받은 그 마음들이 신자의 삶에 저절로 구현되거나 완성된 채로 드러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비유하자면 이 마음들은 도화선에 불을 댕기면 금방 터지는 다이나마이트와 다르고 가만히 있는데도 알아서 성인 군자 못지않게 온유해진다라는 소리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씨앗처럼 심으신 하늘의 마음이고 신자의 순종을 통해 서서히 성장하며 완성되는 것이죠. 염두에 둘 내용이 더 있습니다. 온유한 마음과 태도도 결국은 팔복의 논리적 순서에 따라 해석이 가능하죠. 무슨 뜻이죠? 자신의 가련하고 가난한 처지를 직시하는 사람은 응당 슬퍼하고 애통하기 마련이며 그 마음을 지닌 게 틀림없다면 저 스스로 으스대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지극히 자연스러운 귀결입니다. 교만한 사람 중에 온유한 사람을 보신 적 있습니까? 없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은 자신의 결함과 결핍을 직시하거나 인정하지 않을 뿐더러 항상 자신만만한 태도로 일관하며 스스로를 높이기에 급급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그는 제 수준에 못 미치는 사람들을 불쌍해하며 동정하는 척하기도 하지만 정작은 열등한 부류로 취급한 채 비아냥대거나 꼰대처럼 계도의 대상으로만 바라볼 뿐입니다. 그러나 가난과 애통의 마음을 지닌 자는 자신에 대한 자랑을 이미 내려놓았기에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교만한 죄인의 자아가 무너졌기에 낮아졌지만 대신 예수님의 마음이 낮아진 마음의 강물처럼 흘러들어왔기에 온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하고 선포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려 보십시오. 이처럼 교만과 온유는 공존이 불가능하지만 겸손과 온유는 불가분의 관계임을 명심하십시다.